그런 가짜는 방식으로 내 이름에 먹칠할 생각이나 하고 있었던 거냐고?
죄송합니다. 지금이라도 당장 중지시킬까요?
아니야. 그냥 둬. 하지만 이 얘긴 내가 못 들은 거야. 알았어?
네.
알았으면 나가봐.
절 부르신 이유가 경성의 아침 표절 시비 건이라면 걱정하지 마십시오. 잘 해결해 놓겠습니다.
난 말이죠. 이게 뭐든지 확신에 차서 이야기할 수 있는 그 김 대표의 태도가 가끔 부러울 때가 있어요. 한 가지 물어봅시다. 이번에 김 대표의 그 확고한 신념은 이고은 작가를 믿기 때문입니까?
내가 믿는 건 하나입니다. 경성의 아침 첫 방송은 십일월 오일에 나갈 거라는 거. 그것뿐입니다.
이천칠 년. 분명히 저장해둔 백업 씨디인가 어딘가 있을 텐데. 아, 이메일. 정 선생님한테 예전에 이메일로 보여준 적 있었는데. 이메일.
이게 완전 돼지우리지. 아유. 엄마. 아무리 바빠도 청소는 하고 지내지. 이게 뭐니?
그러게. 어쩐 일이야.
어쩐 일은 너 먹을 창거리 좀 쌓았지.
어. 택시 타고 가라니까.
돈이 썩어나? 엄마 걱정하지 말고 끼니 거르지 말고 이래. 아무리 바빠도. 고은아, 너 이것만 기억해. 너 누가 뭐래도 박강자 딸이야. 돈 없이 살고 아빠 없이 크게 했지만 그래도 너 내가 귀하게 키웠다. 그러니까 이 귀한 몸 상하지 않게 잘 챙겨 먹고 일하라고. 알았지?
응, 엄마.
어머, 얘 버스 온다. 엄마 간다. 밥 꼭 챙겨 먹고 일해. 어?
알았어, 알았어. 네, 감독님.
어, 이 작가. 글은 잘 되고 있지?
네, 그럼요.
그래. 그 표절 시비니 뭐니 떠들어대는 거 그 신경 쓰지 마. 이 바닥에서 종종 있는 일이니까.
네.
근데 그 지금 잠깐 좀 와줘야겠어. 그 미나가 이 대사를 좀 고쳐달라는데. 그 오늘 안으로 이 촬영해야 될 씬들이라서 말이야. 어, 스튜디오에서 지금 촬영하고 있으니까 그 수고스럽겠지만 부탁해.
네, 알겠어요.
똑똑.